버스 제대로 받아야겠다. 아, 근데 그러면 안 되는데. 킬 장면 잘 안 나올 텐데 이러면. 너무 잘해버리면은 내가 킬을 못하잖아. 녹화해야 되는데. 아, 나 또 엔지니어 들고 왔단 말이야 이거. 아, 참. 엔지니어 들고 와가지고 이거. 아, 뭐야. 근데 잠깐만, 이분 약이다. 어, 이거 가능성 있다. <laughs> 이분 약이야. 쿠폰이야, 쿠폰. 땄어요? 원거리 안 되는데? 뭐 알아서 되지 않을까? 왕검은 본인 드시고요. 이게 어, 랭크끼리는 서로 간의 합의를 봐야 돼. 말이 없어도 어? 이 그 무언의 감으로다가 합의를 딱 보거든. 이거 봐. 나는 여기 털고 있고 이분 금고 털고 있고 이분 컨택 털고 있고 아주 그거죠. 병사였고요. 거기까지는 안 맞네. 맞아, 나 정점 집은 적이 없어요. 셰퍼드처럼 써야 된다고요? 아, 셰퍼드처럼 장착기 이렇게 설치해놓고. 아이, 이번 판 유령방이 뭔가 본데 이거? 랭큐 잡힌 유령방? 사람이 없다. 오, 하더라고요. 어? 아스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이런 미니? 이건 못 참지. 사람이 있네요 일단은. 근데 그냥 스킬 같긴 해. 아씨. 그렇지. 그니까 어, 큐제이비네. 어우, 맞던 이 녀석들.
아, 무슨 약간 해커처럼, 어? 그냥 범위 안에 있는 사람을 탐지해서 가는 그런 거였으면은 훨 좋았을 것 같은데. 악플도 댓글이다. 악성, 악성 시청자도 시청자다. <laughs> 아, 와, 나보다 더 스트리머 마인드인데? <laughs> 나보다 훨씬 스트리머 마인드인데? 애들 좀 여기 많이 오니까
Huh. This shithole hasn't changed at all.
spawn이 많거든요, 여기. 일단 이쪽 위쪽 spawn 여기 봐야 돼요.
This way.
그건데? 그 지뢰.
The hunt is on.
저거는 scav일 수도 있거든요. 지뢰는 scav들이 가끔 저기 가다 죽거든, 죽더라고 잘. 예, scav인 것 같고요, 저건.
어 랩터 랩터 드론 랩터 드론.
랩터 드론 우리 거 아니고요? 그쪽에서 온 거예요?
음.
어, 어, 소리, 소리 들린다.
이렇게 돌아가던디? 어 저기 오른쪽에 있다. 왼쪽에 있다.
왼쪽에?
아 방 깨졌는데?
오른쪽에서 총 쏘던데, 누가? 일단 대기. 오, 야야야야야야. 있네요.
저기 박스 뒤.
네. 저 heal 좀 할게요. 얘 뭐 세진 않은 것 같은데요. 약해. 드론 날릴게요.
Let's see where you're hiding.
여기 바로 앞에 있다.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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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Nice work, little guy.
사사 비트 사삼 클로 사삼 뭐야 저 무명이랑 사삼 그 새.
네.
아 랩터 랩터.
셋.
응 칼 찍힌다 바로 앞에.
여기 저 컨테랑
To this position.
한 명 돌아주세요. 다이얼프님 돌아줄래요? 그냥 요 위로 올라가서 돌면 되거든요.
간다.
밀게요, 저도. 아이고. 아유, 어떡하지? 저 뒤에 있는 거 봐야 되는데, 뒤에 있는 거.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뒤에 있는 놈 있어가지고. 전멸.
나이스.
아아아아아! 전멸.
어 얘 괜찮은데?
애들 맛있는데? 요거 그러면은, 음, 기차까지만 보고 탈출하면 될 것 같은데요?
Check that safe.
음, 반대라서.
약이기는 했어.
Commencing recon.
약이기는.
음.
사클로 몇대 안 박았는데 개재밌어.
그리고 혼자라서 저 친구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살려주자.
레이더 없고요. 아니 뭐야, 하복 없고요. 소리가 이쪽으로 나왔는데?
Hostile spotted.
오케이.
소리만 들었어요. 뭐 있다는 건 아니고.
마을 쪽일지도? 마을 쪽.
그래서 그 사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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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Enemy marked.
지하인가?
아, 드론부터 갈게요.
Releasing Falcon.
예, 우리 밑에 있잖아. 우리 밑에.
This way.
그렇네. 뭐지? 어디야?
아, 여기다, 여기다. 일로 들어갔다, 일로 들어갔다.
Yeah.
이 건물 지하 같아요.
아, 이거 봐줘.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사다리 있네.
Go here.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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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안쪽으로, 안쪽으로. 안쪽으로 해서 이쪽에 구장 십삼 B 그 비콜로니 십삼 비콜로니.
짱 좀 볼까? 어, 그 지식이네, 지식. 비콘이면 지식이네 이거.
비콜로니. 응, 여기 안에 사다리 밑에. 아, 내가 내가 맞았어. 끝.
오.
오우, 하필
아니 이게 다리가 부러져?
하필 딱 쏜 곳에 있었다. 나이스. <laughs> 아, 에스브이 구십팔. 잠깐만, 이것도 비싼 건데.
어, 맛있게 먹었네.
우와, 약이다. 저 알약 좀 가져갈게요.
네.
어, 완전 약인데? 삼클탄이다.
음. 끝. 이쪽 어딘가 소리 또 나요.
오케이.
아, 갑박가였어.
일단 궁 있어.
드론부터 날려서 나갑시다. 혹시 모르니까.
Let's see where you're
퀘스트가 있어.
딱히 안 보여요.
퀘스트템을 갖고 올까?
롱보우 퀘스트 지금 할 때 깨시죠.
여기 카드가 나올라나?
어떤 카드요? 그죠? 다음 판도 롱보우 갑시다. 솔직히 애들 막, 막 맛있는 건 아닌데 이게 북미 쪽으로 가면 또 맛있을 거거든요.
없는 거보다야 낫지. 일단 사십오만 원 벌긴 했어.
일단은 제로덴보다 맛있습니다. 뭐 찍힌다. 여기
Enemy marked.
한참 뭔데?
여기 하나. 하나밖에 안 찍히는 것 같은데.
나요? 하나?
네, 하나요.
Hostile spotted.
맞췄어요.
문 열려있다.
여기에 있었거든요.
Advance to this position.
이, 요 발 앞에 있었어. 여기. 문 다 열려있네. 안 찍혀요?
The hunt is on.
아직은? 어, 드론 소리 뭐야?
저요.
아, 오케이.
딴 데로 도망친 것 같은데.
저기 해커클로? 해커클로 스킨.
아, 저기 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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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튄다.
Roger.
쟤예요, 쟤. 내가 보내가.
I'll keep an eye out.
공 찍었어요? 잡으러 가, 잡으러 가. 어어.
나도 핑 맞았다.
여기 빨컨 빨컨.
빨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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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에 있어요.
네, 저 스나로 좀 볼게요. 천천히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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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뚝배기 깼어요. Nice. 넉다운인데?
어, 다운인데?
일단 살리죠. 일단 살리죠. 힐부터 하시고 드론 날려볼게요.
Soldier. Let's see where you're hiding.
주변에 딱히 안 보이고.
일단 바로 상자 된 거 보면은
아, 여기 여기 셰퍼드, 여기 셰퍼드, 여기 셰퍼드 공.
오케이 오케이 갈게요.
드론 날릴게요. 요 메인 건물 전에 요 건물부터 일단은 clear를 좀 치고. 어, 뭐 찍혔다.
어, 느리다.
뭐 찍혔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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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둘 둘.
아, 쟤넨 같다.
약기 하나고 하나는 삼삼이었던 것 같아요. 둘.
약 먹고 갑시다.
안에는 들어갔다.
안쪽 지금은.
올라가네요. 애들 가장 약한 거잖아 지금 이 이러면.
빨간데? 어, 지금도 안 찍힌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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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둘, 여기 안에 둘. 들어가 들어가요 들어가요.
핑 쓰고 들어갈까요?
네, 들어갑시다. 끝. 이거지.
벌써? 아, 얘네 바로 확인한 거 보면 걔 맞나 보다.
어.
삼 분 가죠? 삼 분.
어떤 거요?
그 이벤트로 이제 생존 시간인가 그걸로 포인트 주잖아요.
아, 아 탈출됐어. 아, 나갈랬는데. <laughs> 스폰 많음 이 주변에.
아, 이럴 줄 알고 내가 깝수리 키트를 챙겨왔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집 하나 먹고 공성 공성하던가 싸워야 돼요. 일단은 싸워야 됨. 여기 왔다리 갔다리 하면 되겠다. 다이얼프 공 쓰는데? 어? 그쵸? 뒤로 오죠?
위룡이다? 위룡? 위룡.
네.
대시 쓰는 거 보니까 위룡이에요. 공 찍어볼까요? 핑 쪽으로? 제가 핑 찍은 거.
네네네네, 찍어주세요.
Where are they hiding?
저거 Scav.
응, 있다.
저거 scav.
No more hiding.
저 밑에 둘, 밑에 둘.
어, 둘, 둘, 둘. 밑에 둘. 위에 건 scav.
<laughs> 우리 양각 잡히겠는데?
에헤이, 하나는 썰어야 되는데. 다른 애도 도착하니까 괜찮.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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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Copy.
일단 약 먹어.
뚝배기. 밑에. 처치 일단은.
나이스.
이러면 끝이다. 아, 아니야, 아니야, scav가 아니라 사람이야. 잘못 말한 거.
앉아있으면 사람 아닐까?
이쪽에. 여기 있다.
어, 루나다, 루나. 화살 썼어. 핑 쪽.
아이고, 한 대 맞았다.
이쪽 제가 볼게요. 오른쪽 봐요. 한 대, 갑바 한 대.
일단 저 깝수리죠.
밀죠. 연막 따라서. 수류탄. 올라간다.
수류탄 맞았다, 누나.
어, 뒤뒤뒤뒤뒤뒤뒤.
여기, 여기, 여기.
뒤딸피.
아, 제가 위룡이네. 제가 위룡. 이쪽에.
여기.
Enemy soldier located.
오, 쉣.
어그예요, 어그, 어그. 근접부터도 할만해.
잠깐만요.
나이스.
끝, 전멸.
끝.
와, 씨, 쉽지 않다, 이거.
나이스, 맞다.
얼마 안 맞았네. <laughs> 저는 깼습니다, 테스트. 여기로. 오, 쉣! 살려줘요!
이러다 죽으면 좀 사고긴 해.
그, 그, 그렇긴 해. 어, 전기화살 뭐예요? 어, 여기, 여기, 사람, 사람, 사람!
일단 화살, 화살.
기차, 기차 쪽, 기차 쪽. 기차 입구 쪽에서 루나가 화살 날렸어요.
수류탄 줄 걸.
Smoke screen released.
다이얼폰이 저, 저, 저쪽으로 돌으셈. 저 옆으로. 아예 저 왼쪽으로 쭉 돌아봐요.
어,
어, 뭐야. 먼저 돌았네. 한 대.
저 지금.
와, 세다. 이거 빠집시다, 그냥.
아유, 핑에 뭐야 이게. 아이고.
아이고.
아, 아깝다.
자, 해볼게요.
아, 내가 사출이구나 이거. 아깝다. 나이스.
아, 제발! 아, 씨.
이게 안 죽어.
아, 육십팔 부족하네.
<laughs> 아깝다.